우리나라의 IMF 외환위기가 왔을 때 온 국민이 힘을 합쳐 어려움을 헤쳐나갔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온 국민이 집안에 있던 금을 모두 내놓았던 금 모으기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 금 모으기 운동이 시작된 것은요, 새마을부녀회 중앙연합회에서 실시한 애국 네모 모으기 운동이 확대되면서부터인데요. 네모 뭘까요?
정답.
네모 뭘까요?
정답.
예.
그냥 심플하게 애국 황금 모으기 운동.
황금 모으기 예, 아니에요. 자, 이건 말이죠.
기분은 안 좋다.
특히 부녀회.
부녀회.
부녀회에서 시작한 거예요.
부녀회가 뭐예요?
어머니들끼리 이렇게 만든 모임. 어머님들. 어머니들끼리 이렇게 만든 모임.
자, 부녀회. 특히 우리 집에 있는 예.
아, 정답, 정답. 귀걸이나 액세서리.
어?
오. 좋아, 좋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쪽인가?
자, 거의 다 왔어요.
정답!
예.
애국 장신구 모으기.
장신구 아니에요. 예.
정답. 애국 반지 모으기.
애국 반지.
반지의 제왕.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애국 가락지 모으기 운동. 야, 모에카. 이게 모에카다요.
우와.
반지의 제왕이야, 반지의 제왕.
와, 이렇게 가네.
아니, 이거 좀 집에서 무조건 일단은 반지부터. 애들 돌반지, 뭐 금가락지, 가락지를 빼잖아요, 옛날에.
네.
엄마들은 가락지부터 뺐거든요. 예.